안녕하세요. 이어서 한번 실습 계속 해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지난 차시에 프린트에서 자, 결과값, 자, 프린트를 조금 볼까요? 프린트. 자, 프린트란 기능은 뭐냐면, 자, 그 전에 이렇게 주석, 여러분들 주석을 이렇게 걸게 되면 요거 자체가 사람이 해독하는 게 되고 컴퓨터는 요거를 해독 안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통 설명을 드릴 때 이렇게 주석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좀 여러 개가 있다. 물론 한 줄 한 줄 한 줄 이렇게 슬래시 두 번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블럭으로 슬래시 별표하고 별표 슬래시 이런 식으로도 묶어서 블럭을 지정을 해서 주석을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프린트 기능은 자, 컨트롤 X에서 프린트 기능은 뭐가 있냐면, 자, 가로 사이에 있죠. 가로 사이, 여기 이 사이에 들어가는 게, 자, 똑같아요. 문자 상수나 변수는 그냥 쓴다고, 문자열일 때는 자, 따옴표를 넣어주면 돼요. 준다. 일반적으로 똑같죠? 그래서 그런데 사칙 연산이 돼요. 그러니까 더하기, 사칙, 그러니까 모든 게 출력을 할 때 붙여서 출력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김태환, 김태, 킴까지만 해볼게요. 킴에다가 더하고, 그 다음에 태 더하고, 여기다 그냥 일반 변수, 그 일반 숫자 100 또 더하고, 변수 한번 넣어볼까요? 변수 int하고 a라는 거 하나 만들어서 a는 400이 있다. 그럴 때 a 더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또 문자도 하나 더 더할 수 있겠죠. 뭐 여기서 뭐 값, 그 다음에 결과 값은 뭐 이런 식으로, 자, 뭐 여기 사이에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숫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김태환하고 숫자 100, 그 다음에 얘는 변수 더하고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그냥 결과값 빼고 이렇게 김 더하고 태환하면 그냥 계속 붙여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한번 출력해 볼게요. 뭐 상수나 변수도 이렇게 해서, 자, 이게 눈꽃 이거 보이시죠? 하면 눈꽃 마크가 있는데 이거는 뭔가 저장할 거리가 있어요 라고 했죠. 그래서 컨트롤 S, 이건 항상 습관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컨트롤 S 하고, 자, S 하면 여기에 지금 저장이 되는데, 잠깐만요. 자, 이게 저장이 되는데, 자, 여기서 출력해보면 여기에 이제 결과값이 찍힙니다. 자, 여기 찍혔죠? 김태환 숫자 100 변수, 이 하단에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걸 조금 예쁘게 출력하려면 지금 다 띄어쓰기를 안 했으니까 다 쭉 출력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해서 여기서 이름 다음에 한 칸 이렇게 떼주고 숫자 다음에 여기 있죠? 그러면 숫자가 되고 변수 앞에 이렇게 떼주게 되면, 한 칸씩 떼주게 되면 좀 예쁘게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그죠? 하고 저장하고 컨트롤 S 저장하고 플레이. 자, 플레이 이렇게 하게 되면 이번에는 출력이 한 칸씩 띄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거 좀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띄어쓰기로. 자, 위에 있는 것들, 이렇게 기존에 있던 것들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다 계속 누적돼서 나오죠? 이거 다 지우고 싶다 그럴 땐 클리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고요. 자, 지워집니다. 지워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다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자, 새롭게 깨끗하게 나오죠. 자, 요거 있죠. Clear on play는 뭐냐면 그 play ready action 했을 때 이게 기존에 싹 지워지고 그 새롭게 이렇게 확인해, 기존 게 히스토리 남은 건 지워져요. 이렇게 알면 될 것 같고요. 요거만 기억해 주세요. 자, 아무튼 해서 이게 결과값을 이렇게 출력할 때 이 안에 프린트는 이렇게 붙여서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변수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일반 문자열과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는 자, 일반 그 int일 때, 정수일 때만 계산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자, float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Float일 때 한번 바꿔볼까요? 잠시, float일 때는 <clears throat> 자, float 하고 float A는 10.0F 이런 식으로, float B는 20.0F, 그 다음에 float C는 A 더하기 B 하면은 30. 여기다 그냥 소점 2, 3 이렇게 넣어볼까요? 어차피 소수점이니까. 그러면 C는 뭐가 들어갑니까? 30.5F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얘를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C를 요거. 그러면 좀 예쁘게 출력하려면 여기를 자, 결과값은, 아이고, 결과값은 하고 땡하고 한 칸을 여기다 떼줘야 좀 예쁘게 나오겠죠. 그죠? 플러스 C 하면 결과값은 한 칸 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에 들어가 있는 값이 출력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저장을 하고 컨트롤 S 저장을 하고, 자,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자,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자, ready action 하면, 자, 결과값은 30.53 이게 나오죠. 자, 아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 on play 버튼을 누르고 출력을 다시 ready action을 하면, 자, 기존 건 싹 지워지고 새로운 것만 이렇게 30.5 이렇게 결과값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출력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이번에 이제 문자열 float까지 했으니까 이제 문자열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string 하고 str1이라고 할게요. string 1 1에는 자, 아버지가 까지만 할게요. string 2에는 str2에는 방에 들어가신다 라고 하면 문장의 끝은 세미콜론. 자, 하고 여기서 그냥 바로 string 1 더하기 string 2 이렇게 해도 되죠? 이 변수니까 변수 더하기 변수. 그럼 이게 쭉 연달아서 출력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도 되지만 그냥 임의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string str3는 str1 더하기 st 아유 1 더하기 str2. 자, 문자 두 개를 더해라. 그럼 쭉 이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str3를 여기서 str3를 자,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S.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하고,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게 되면 아버지가 어디 들어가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시죠? 아버지가. 그죠? 해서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문법적으로는 하나도 오류가 없습니다. 오류가 없는데, 그때 이제 제가 처음에 코딩 수업에서 가장 처음에 얘기했던 거, 자, 한번 볼까요? 위에. 자, 명확성이라는 게 나오죠. 우리는 이제 뭐 띄어쓰기 이렇게 하는데, 코딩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나는 여기서 문장을 하나 표현을 하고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결과는 어떻습니까? 붙어버리니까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가방에 들어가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자, 이런 게 좀 띄어쓰기를 하려면 이 방에 여기 뒤에를 한 칸 떼든지, 그죠? 뒤에를 한 칸 떼든지 앞부분에 이렇게 한 칸을 떼주면 이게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자, 요거를 다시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플레이 레디, 플레이를 끄고, 자, 플레이 다시 끄고 재생을 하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시죠. 됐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료형과 사칙 연산까지 했고요. 이번에 이제 좀 해볼 거는 뭐냐면, 자, 유니티 잠깐 내려놓고 조금 더 뭐 코딩을 조금 여러분들 그냥 어차피 예전에도 좀 해보긴 했을 것 같은데 복습 차원에서 살짝 하는 거니까 뭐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대부분 여러분들 보니까 좀 기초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번 기회에 조금이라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좀 하고요. 어차피 뭐 유니티는 다 여러분들 다 다뤄야 될 텐데, 여태껏 뭐 그 코딩이 좀 어려웠다 하면 이번 기회에 조금 좀 관심을 가지고 하면 여러분들이 좀 어렵진 않아요. 계속 쓰는 것만 쓰니까. 그래서 좀 계속 좀 관심을 갖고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볼 거는 자, 이번에 뭘 해볼 거냐면, 자, 조건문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코딩 수업에서 조금 이번에 좀 진행할 게 뭐냐면, 뭐 되게 복잡한 것까지는 안 할 거예요. 조건문, 뭐, 그 다음에 반복문, 그 다음에 기능 만들기. 보통 기능 만들기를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수 만들기 하고, 클래스가 뭔지, 요까지만 좀 진행할까 합니다. 뒤에 넘어서서 막 굉장히 복잡한 뭐 C# 문법들이 있는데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 사실은 요까지만 알아도 여러분들 뭐 게임 구현하는 데는 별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클래스까지도 사실은 조금 이게 뭔지까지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이게 대본을 보면 이게 나오잖아요. 이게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까지만 좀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크게 부담은 없을 거고, 사실 뭐 이번 주 다음 주 한 좀 최대한 빨리 단축시켜서 좀 할 테니까 뭐 이번 기회에 좀 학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조건문에 대해서 아무튼 좀 진행을 한번 해보면, 자, 조건문, 자, C샵에서 조건문 기본 문법이 어떻게 되냐면, if가 뭡니까? 만약에, 만약이라는 의미고, 문법 자체가 이래요. If 하고 조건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고 이렇게 블럭 내 해서 조건이 참이면 이 블럭 내부 블랙이래. 블럭 내부가 실행돼요. 이게 이제 첫 번째 패턴이에요. 자, 조건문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기본형이라고 할게요. 자, 해서 자, 일단은 먼저 이거 그냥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형 이렇게 한다. 그래서 if 만약이라는 의미인데, if 가정하는 바는, 자, 가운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조건이라는 게 들어가고, 이 조건이라는 게 참이면 이 블록 내부가 실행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패턴은 뭐냐면 기본형, 그 두 번째 형은 else 형이 있어요. 뭐냐면 <clears throat> 기본 조건 이렇게 있을 때 else 이것도 블럭 똑같아요. 위까지는 다 똑같은데 얘도 마찬가지 조건이 참이면 여기도 블럭 내부가 실행돼요. 근데 위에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건이 거짓이면 그냥 무시해요. 자, 참이 아니면 그냥 무시해. 요거 자체가 무시가 돼요. 이게 실행이 안 되니까 무시가 되는 거고. 자, else형은 뭐냐면 조건이 참이면 여기가 실행되는 건 똑같은데, 얘는 거짓이면, 조건이 거짓이면 else 거짓일 때 일 때 실행. Else 있는 블록 내부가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별 어려운 건 없죠? 자, 이거 두 가지. 또 한 가지가 조금 더 있는데 일단 기록만 하고 어차피 이거 그 샘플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가장 빨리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해서 자, else if형이라고 해요. If형 해서 위에 거랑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자, 그럼 결국에는 자, 위에 거 보면은 if가 있고 else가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이게 하나 더 붙는 거죠. 밑에 이걸 붙이냐 안 붙이냐 차이인 거잖아요. 두 개는. 그죠? 자, else if형은 뭐냐면 똑같아. 요까지 똑같은데 if 있고 else가 있는데 이 사이에 조건 else if라는 게 붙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거는 계속 붙일 수 있어요. 밑에 else if, else if, else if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 이게 만약에 아니면, 이게 아니면 위에 조건이 거짓이면 요건 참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이면 이게 블럭 내부가 실행돼. 실행. 아시겠죠? 첫 번째 게 물어봤는데 이게 거짓이야. 거짓이면 참일 때는 이 안에 실행되는 거고 거짓이면 보통은 이제 else가 실행되는데 else if는 뭐냐면 어, 아니야? 그러면 이건 맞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조건이 맞아? 그러면 조건이 맞으면 이게 실행되는 거고 또 물어볼 수 있다 그랬죠? else if 아니야? 그러면 이건 맞아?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쭉 내려가서 else를 만나면 else 만나면 에이, 그거 다 아니야? 그럼 이거 해. 이렇게 하는 거고 이 상황에서도 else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else가 이것도 생략 가능해요. 가능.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다 아니야. 그러면 그냥 무시되는 거예요, 위에가. 아시겠죠? 자, 다시요. 위에 거 기본형은 여기 조건이 맞으면 블록 내부가 실행이 되는데, 그죠? 아니면 그냥 위에 거 다 무시된다고 했죠? Else는 뭐냐면 위에 조건에 그냥 조건이 거짓일 때 실행하는 걸 하나 넣어준 거야. 이렇게 else 하고. 이해됐죠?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사이에 아니야? 그럼 이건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냥 쭉 가운데 연결돼서 else if, else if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해서 이게 다 실행되고 나서 맨 끝에 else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위에 게 다 아니면 그럼 이거 해 라고, 모두가 거짓이면 이거를 해 라고 하는 거고 else가 없을 때는 위에 다 무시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게 문법은 이러하고요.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어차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문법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거, 문법이 외울 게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많지는 않은데 요거 정도는 좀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고 좀 몇 번 하보다 보면 이게 손에 익습니다. 그래서 좀 기억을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외우면 되고, 자, 그러면 조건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조건이 뭐냐? 조건이라는 거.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걸 조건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이걸 문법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건이라는 걸 조금 알아보면, 자, 조건식이라고 합니다. 조건식. 조건식. 자, 조건식에 좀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A, 아니 그냥 요거 하자. 자, 일반적으로 이런 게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게 뭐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조건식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if 사이에 A랑 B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 있죠? 가운데 들어가는 게 여기서 물어보는 건 조건식들이 몇 가지 대표적인 게 한 대여섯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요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A가 B보다 크냐 물어보는 거죠. 크냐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A라는 변수에 우리가 100이 들어있고요. A라는 변수에 여기 변수에 예를 들어서 100이 들어가 있고 B에는 50이라는 게 들어가 있으면 어때요? 100이 50보다 크죠? 그러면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참. 자, 반대로 A는 100이 들어갔는데 이게 200이야. 그럼 이거는 참이에요? 100이 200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건 거짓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비교를 해도 되고요. 이게 변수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변수가 아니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A가 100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자, A가 만약에 우리가 변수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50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이건 어때요? 50이 상수 100보다 커요, 작아요? 어때요? 그러면 작죠. 이건 거짓이 되는 거겠죠. 근데 변수 A에 예를 들어 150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데 상수 100보다 크냐 물어봤을 땐 얘는 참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갖다 우린 조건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다, 크냐를 물어본 거고, 얘는 뭐예요? 그러면 작냐? 얘는 크거나 같냐? 작거나 같냐? 그 다음에 이건 아니냐를 물어보는 건데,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자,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자, 만약에 A가 B보다 작냐를 물어보는 거고, 얘는 만약에 A가 B보다 크거나 같냐를 물어보는 거고, 얘는 만약에 A, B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예를 든 거예요. 자, A가 B보다 작거나 같냐, 얘는 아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부정. 아니냐는 좀 이따 제가 한번 다시 알려드리고요. 자, 해서 잠깐 이 조건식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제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통해서. 자, 이걸 좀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자, if, 자, 조건 주석을 한번 넣어서 조건문 하고, 만약에 300이 상수로 그냥 바로 물어봐도 되죠. 100보다 크냐 블록. 그러면 여기가 실행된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프린트 한번 찍어 볼게요. 프린트 큽니다. 이렇게 저장하고, 그러면 만약에 거짓이면 이게 무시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찍혀요, 여기는. 근데 만약에 이게 조건이 지금 참이잖아요. 그러니까 큽니다가 찍혀야지 정상이죠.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해보면, 자, 유니티에서 자, 플레이 해보면 큽니다 찍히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시 컷 하고, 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이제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위에서 int a라는 데다가 우리는 그냥 100을 한번 넣어 볼게요. 앞에를 그냥 일단 변수를 한번 물어보게 되고요. 자, else를 한번 넣어볼까요? else. 참일 때는 얘를 이렇게 실행하는데, 거짓이 있다 그러면 무시를 하는데, else를 넣게 되면 어떤다고요? Else를 넣게 되면 어떤다고요? 거짓일 때는 얘가 실행되잖아요. 그러면서 프린트 하고 일단 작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면 크지 않습니다라고 합시다. 그냥 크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 보면 빨간 줄 같죠? 이런 것들이 이제 문법이 오류가 되면 이렇게 잡아줘요, 자동으로. 그래서 컨트롤 S 하면, 자, 요 문장은 여기에 실행될까요? 여기에 실행될까요? 자, A가 100이니까 100이 100보다 커요? 이건 거짓이에요. 같지 않죠? 크다만 물어봤으니까 이거는 크지 않습니다가 지켜야지 정상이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유니티 들어가서 자, 플레이를 이렇게 해보게 되면 자, 크지 않습니다. 찍히죠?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찍힙니다. 자, 이게 근데 자, 아까 우리 조건식에서 요거 만약에 크거나 같냐로 물어보게 되면 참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크거나 같냐 이렇게 물어볼게요. 하면 같으니까 큽니다가 나오겠죠. 자, 해서 클리어 한번 해주고 플레이 해보면 자, 큽니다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뭐냐면 요거 거꾸로 쓰면 안 돼요. 뭐 같거나 뭐 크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뭐 같거나 작냐 이런 문법은 없어요. 이거 주의해야 돼. 이런 문법은 없습니다. 자, 요거 조금 주의하시고요. 자, 10분만 쉬었다가 또 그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